야, 이거 난 살면서 처음 본다. 우와.
아니 근데 우와.
우와, 대박. 엄청 커. 엄청 커.
아니 큰 게 문제가 아니라 색깔 이거 뭐 라카칠한 거 아니에요?
야, 야생 까망입니다. 오늘도 바로 요 강가에 나왔는데, 요 강가에 오늘 굉장히 특별한 게 있다고 <laughs> 해가지고 이렇게 도감이랑 청년어부와, 아 진짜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한달 아, 그러니까 잘 지내셨죠?
잘 지냈어? 아, 얼굴 못 알아보겠네. 좋아졌네 얼굴.
아, 좋아졌어요?
아니 내 필터 써서 그래.
아, 그래요? 어쩐지 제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리고 저 바로 여기 계신 어부박가님, 아 형님 안녕하세요. 아 오늘 또 특별한 거 잡으셨다고.
아마 처음 볼 거야. 내가 처음 봤으니까.
아 진짜요?
어.
와, 형님 처음 봤다고요?
아, 내가 알기로는 아마 임진강에서 처음 나온 걸로 알고 있어.
야, 대박. 와, 진짜 두근두근 거린다. 혹시 도망간 거 아니에요?
아, 가봐야 알아.
아 가봐요. 와, 너무 너무 쫄린다.
난 봤어.
우리 때문에 도망간 거잖아.
그러면 너라도 들어가 있어야지.
좀 큰 걸로 해주세요.
<laughs> 그럼 바로 같이 가시죠. 레고 레고 디. 좋다 좋아. 와, 안 좋다. 자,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강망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한번 걷어볼게요. 아, 어부. <laughs> 야, 잘한다.
아, 역시 노련해.
야, 역시 스킬이 다르네.
아, 장난 아니네.
어부 맞네. 어부 맞아.
인증하고 부럽다.
야, <laughs> 아 인지가 오는 거 아니야?
자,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야, 야, 뭐야 이거?
오늘 물 깨끗하다. 뭐야.
와, 와, 와.
벌써 있어, 벌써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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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뭐야?
우와, 야, 뭐야?
뭐야 이거 숭어. 오, 장어도 있어요?
애기 장어도 있네.
장어? 야, 장어, 장어, 장어.
근데 이거를 못 풀어.
아, 못 풀어요?
왜요?
풀었다 다시 못 묶어.
너무 세가지고
아,
어, 그치?
물살이 이게 그러니까 이게 팽팽해져서.
물이 세가지고. 아, 이거 확인만 가능한 거구나.
지금 물이 밀물이라서 이게 물살 때문에 지금 풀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래요.
자, 여기는 밀물하고 썰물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포지션에 따라서 다르게 털어줘야 된다고 합니다. 자, 이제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꺼낼 건데요. 와,
그래서 여기에 그 엄청난 녀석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와, 와, 과연.
아, 형, 여기 들어있는 거죠?
어, 여기. 물이 더 세졌어, 세졌어.
야, 뭘까? 뭐 없어졌다고?
아니, 물이 더 세졌대요.
아, 물이 더 세졌다고? 아, 나 깜짝이야.
아, 여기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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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물 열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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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야, 뱀 아니야, 뱀, 뱀?
뭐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뭐. 오! 있다, 있다, 있다. 오!
야, 물뱀이다, 물뱀.
완전 바다뱀 아니야?
바다뱀 같아, 바다뱀.
완전, 진짜 비주얼 장난 아니었어. 색깔 왜 이래?
와, 야, 잠깐 보였는데 대박.
와, 형님 장난 아닌데요, 이거?
아, 저기 뭐야?
와, 신기하다.
바다뱀?
알잖아요.
알잖아요.
<laughs> 뭔지 알잖아요.
야, 아, 어색했나?
네.
장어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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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면 여기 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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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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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아, 잠깐만요. 여기 막어, 막어, 막어. 잠깐만요.
장어는 여기 무조건 막아야 돼.
무조건 다 막아야 돼. 또 막히게 넘어가야 돼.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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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야, 이거 난 살면서 처음 본다. 우와.
아니, 근데 우와.
우와, 대박. 엄청 커. 엄청 커.
아니, 큰 게 문제가 아니라 색깔 이거 뭐 라카칠한 거 아니에요?
야,
그치?
와, 대박, 대박. 여러분, 이게 바로 황금장어입니다. 황금장어. 소원 비세요, 황금장어.
와, 알비노는 아니고 그냥 돌연변이 색소변인데 황금장어라고 보통 얘기를 하더라고요, 매스컴에서.
아하. 아.
근데 진짜 황금색이다. 그냥 흰색이 아니라 황금색이야.
와, 우리나라에서 몇 번이나 발견이 된 거야?
이게 발견은 뭐 가끔씩 되겠지만 제가 매스컴에서 다룬 거는 딱 두 건밖에 없어요.
와, 소양호.
그러니까 청양에서 한번 나오고 한강에서 한번 나오고.
와.
야, 크다.
야, 힘 봐, 힘 봐, 힘 봐.
와, 큰데? 와, 색깔 미쳤다.
야, 여러분, 소원 비세요, 소원.
소음이세요? <laughs>
그거 너무 하고 싶었죠.
나 너무 하고 싶었어.
그거 하고 싶어서 왔지.
여러분, 소원 비세요, 소원.
와, 색깔 장난 CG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황금장어입니다, 진짜. 야, 진짜 귀하다.
말도 안 된다.
이거 1kg급 아니야?
가까이서 봐야 돼 이거. 이거 몇 그램이 나갈까요, 형님?
글쎄, 한 6, 700?
6, 700.
아.
500g은 무조건 넘어.
와, 오늘 색깔이 너무 선명해.
아, 너무 이쁘다.
그리고 보통 이제 황쏘가리라던가 이런 거는 전체가 황금색이잖아요. 근데 이 황금장어는 전체가 황금색인 거는 거의 발견되지 않고 대부분 이렇게 얼룩덜룩한 게 황금장어입니다.
아, 원래 이렇죠?
원래 이래요, 황금장어는.
야.
임진강 전체에서 처음 나온 거죠.
난 들어본 적이 없어.
이거 뉴스감이야.
뉴스 나오겠네.
이거 해외 토픽감이야.
이거는 발견될 때마다 뉴스에 나왔었어. 근데 장어는 완전 양식이 안 되잖아요. 이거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자연 상태에서만 진짜 우연히 발견되는 게 다예요.
야, 대박.
임진강은 어떤 곳입니까, 형님 도대체?
모르겠어.
야, 손가락 좀 이렇게 뻗어봐.
있는 게 없어.
썸네일 찍으려고 그러죠?
<laughs> 형님 조심하세요. 아, 형님, 형님, 형님 여기서 그러시면 안 돼요. 형님, 형님 놓치면 안 돼요.
놓치면 뉴스 못 나가요.
<laughs>
야, 임진강 부럽다.
곧 오겠네, 곧 오겠어.
아, 옮길라고요?
오히려
<laughs> 뭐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뭐라고 할 수 있어?
사기.
사기.
<laughs> 이건 말도 안 돼.
<laughs> 일단은 빨리 물에다 담그고 나중에 또 올라가서 찍자.
이거 보기가 가까워.
좋아요.
야.
와,
오, 저기로 간다, 저기로.
뛰고 싶은데 진짜.
여러분, 황금장어입니다. 황금장어. 빨리 소원 비세요, 빨리.
형님 이거
별똥보처럼. 자, 이제 다음 포인트로 갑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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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음 포인트로 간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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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역시.
참게 시즌이다.
저렇게 밟아주고. 야, 여기 뭐야.
있다. 참게 있어요.
와. 수영하네, 수영하네.
신났다 잡혀서. 재밌겠어요. 근데 이거 계속 잘 나오면.
되게 부러워한다.
부럽다.
<laughs> 주머니에다 넣어줄까? 몇 개 넣어줘?
아니, 좀 이따가 큰 망 가져올게요.
<laughs> 참게는 일단 여기까지만 턴다고 합니다. 와, 그런데 진짜 많이 잡았어요. 황금장어다, 황금장어.
와, 근데 사이즈들, 저 진짜 크다.
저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잡아줘요, 까망님.
알았어.
이거 자주 물려보셨죠?
아니, 잡는 게 다르신데?
잡을 때 여기를 잡아야 되잖아, 이걸.
아, 그렇게 잡으세요?
아, 못 벌리게.
오,
아, 나도 한번.
마우스처럼?
마우스처럼 잡으면 된대요.
아, 이렇게 마우스 하는 것처럼 이렇게. 아, 쉽네.
수컷의 전형적인 특징. 이 털이 진짜 부들부들해.
글러브.
그러니까.
맞아, 글러브.
여러분들 이거 못 만져보셨죠? 되게 궁금하죠? 엄청 부드러워요.
이거 좀 이따가, 아! 깜짝 깜짝 놀랐어.
에이, 물지도 않았는데.
아, 뭔가 쪼이는 느낌이 있었어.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놓치면 큰일 나요.
와, 다시 봐도 놀랍다.
혹시 모르니까 가운데로 놓자.
자, 이거를 가지고 나가야 돼.
이야. 야, 이거, 야, 내가 못하겠는데, 이거.
오, 좋아, 좋아, 좋아. 내가
야, 너 이거, 야, 너무 불안해서 안 되겠다.
<laughs> 할래, 내가 할래.
야, 너 불안해.
저기 위에 가서 찍고 나는
이제
조심해, 조심해. 야, 조심해. 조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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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아, 저거 장난치다가 저거 또 놓치려고 저거.
산으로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최대한 물이 없는 곳으로 가자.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안녕히 계세요. 자, 여러분, 소원빌 준비 되셨나요? 네. 와, 황금장어입니다.
와,
황금장어. 황금장어 소원 비세요. 야.
손 비세요 여러분.
아, 여기가 바로 어부박가님이 운영하시는 사업장입니다. 아유, 황금장어 좀 나오나요?
황금장어 주문 넣었으니까 이제 올 때 됐어요.
아, 그래요? 아, 저기 오네요. 말씀드리는 순간 짠. 와, 참. 안 다치게.
와, 어이, 장난 아니다.
와. 야, 색깔 차이 봐. 지렸다, 지렸다.
존재감이 확실히 같이 있으니까 다르네.
야. 자, 황금장어를 봤으니까 맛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여기 형님네 여기 가게라고 해야 되나?
판매장.
아, 판매장에서 황금장어를, 아니 황금장어 아니고 <laughs> 황금장어 못 먹고요. 이게 용장어라고 하는 건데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와, 저 요런 장어 잡고 싶다 진짜. 우리 이거 언제 잡아보냐?
잡으려면 잡죠?
그럼 싹 가능이지. 자, 메기 손질도 할 겁니다.
머리를 잡고 척추를 잘라. 그러면 안 움직여.
이게 진액 같은 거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아, 뮤신이라고 그래요?
뮤신은 약이야.
아, 그게 약이에요? 뮤신이 나오는 게? 보통 메기가 흙내가 많이 나는데 흙내가 안 나는 방법도 있다면서요?
우유에다가 칼집을 딱 내가지고 한 1시간 정도 담그면 배스 요리하는 거랑 똑같아.
네. 네.
그러니까 배스도 냄새가 나갖고
아, 아니 배스도 이렇게 칼집을 내가지고 우유에다 담그면 냄새가 안 나요?
안 나.
아,
그 충청도의 유명한 그 배스집에서 그렇게.
호일로 싸가지고 불에 구워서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안 그러면 살이 흐트러진다고 해요. 이 메기 같은 경우에는 흙내 안 날까요?
이거 안 날 거야. 그 해감 다 했잖아.
해감이 돼 있어서. 해감은 얼마 정도 시켜줘요?
그래도 한 3, 4일은 해야지.
아, 3, 4일 정도? 야, 용장어 이거 살 두툼한 거 봐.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이만해지면
이거 장어 먹으면 힘 더 세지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에 보이는 게 요게 뮤신이라는 게 지금 익혀지고 있다는데, 이 뮤신이 위 건강에도 좋고 단백질을 소화시키는 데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거기다 콜라겐까지 있어서 먹으면 저처럼 되는 거예요. <laughs> 웃어? <laughs> 자, 먹어볼게요.
와, 와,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와.
와,
고마워, 멘트 대신 쳐줘서. 야, 와,
진짜 크다. 기대되는데. 와, 살 봐.
와,
먹어보겠습니다. 빨리 먹어봐요.
맛있어?
부드러워요.
오케이. 한번 살짝 찍어가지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게 너무 맛있어.
장어랑 생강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장어 소스에다가 찍어서.
자, 요 소스, 자, 요 소스, 요 소스, 요 소스.
요 소스, 요 소스, 요 소스, 요 소스?
막 던진다.
맛있어? 카메라 각도 잘 나오나 봐줘. 좋아?
아니, 좀 위로.
이렇게?
아, 좀 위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 요 정도, 요 정도. 예.
아, 이 좋아?
예.
야. 너무 좋은데? 형님, 황금 장어도 이런 맛 날까요?
아, 되게 부드러워요.
먹을까?
<laughs> 와, 김치. 형수님 김치인가요?
그럴 리 없잖아. <laughs>
<laughs> 자, 요 묵은지에다 한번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봐. 예.
묵은지에다가, 우와, 이거 완전 거의 돼지고기 비주얼인데? 생강 하나에다가 이렇게 딱 싸가지고. 자, 먹어보겠습니다.
좀 불쌍해 보이지 않았어요, 저희? <laughs>
와, 맛있다. 살이 미쳤어요. 와,
아, 그럼 이 식감 차이가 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크기에서 나오는 거야.
두께가 먼저 이렇게 두툼하니까 진짜 미쳤다.
한 마리 12만 원.
이게 강남에서는 12만 원에 한 마리에 12.
한 마리.
와, 진짜 비싼 거다.
이게 그래.
자, 여러분들, 이 장어가 식감이 왜 독특한가 했더니
자, 이번에는 요 뮤신, 뭔가 게임 그거 이름 같은데.
포켓몬
포켓몬에서 나오나?
뮤츠.
요거 뮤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바삭바삭하다. 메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또 막 궁금해진다.
처음 봤어?
야, 이거 다 편집해.
처음 봤어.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형님.
먹어봐 빨리.
아, 형님 먼저 드셔야지.
아니 뭐가 두려운 거야 도대체.
자,
독이 있나 없나 더 확인해 줄게.
기미상궁.
맛있다 이거.
맛있어요?
아유, 그래요? 오케이.
메기 맛.
아, 메기 맛?
<laughs> 근데 부드러워요, 확실히.
아, 그래?
아니, 쫀득쫀득하지.
아, 그렇구나. 그러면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요거 보세요. 살이 탱글탱글합니다. 탱글탱글해.
찍어.
이번엔 느꼈네, 맛을. <laughs>
와, 비린내 안 나는데요?
흉내 진짜 하나도 안 나.
이거 메기를 좀 싫어하는 이유가 이 흙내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되게 싫어하는데, 이거 흙내 하나도 안 나요.
진짜 하나도 안 나.
소스에다 찍어가지고.
아, 약간
맛있네. 갈치 좋아하는 사람들도 좋아하겠다. 마지막 한 점 먹어보겠습니다. 아, 오늘 고생 많았어? 아, 왜 오늘 고생 많았지? 고생한 게 없는데? 왜 고생한 거 같지?
영상을 어디다 붙일지 지금 헷갈리는구나. <laughs> 그죠?
<laughs> 와, 이 용장어 진짜 대박인데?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